이 세상에 돈이 없어도 연약해도 부끄러운 인생이 되어도 마음 편히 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가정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그런 곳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아멘.
교회는 가정과 같은 곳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성경에서 교회를 집으로 부르는 표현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57장 6절에 보면은 교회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습니다. 그 누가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12살이 되셨을 때 유월절을 맞이해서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그 예루살렘에서 이제 유월절을 보내고 이제 예수님의 부모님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것을 미처 파악하지 못하고 갈 길을 떠났는데 떠나다 보니까 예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다시 찾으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성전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그 부모가 걱정했다고 얘기하니까 이 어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어요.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할 줄을 부모님은 모르십니까? 예수님은 바로 그 하나님의 집을 아버지의 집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도 보면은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그리고 시편 84편에도 주의 성전을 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왜 집입니까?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아버지가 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세로 우리 모두는 한 형제 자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교회는 가장 우리의 평안한 안식처요 집이 되었습니다. 시편 84편 3절에 보면은 주의 제단 앞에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다고 했습니다. 참새 같은 인생도 제비 같은 인생도 아무리 죄악된 인생이라 할지라도 교회에 나오면은 환영받고 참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왜 교회가 그래야 합니까? 바로 교회의 주인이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왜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십니까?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를 살리시고 그 터 위에 당신의 교회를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피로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의 한 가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를 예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심을 고백할 때 우리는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는 것이며 교회가 우리의 진정한 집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사람이 교회의 주인이라면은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나 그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은 교회에 나오기가 힘들어집니다. 실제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뭐 대놓고 말은 하지 않지만은 은근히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말 한마디 인사 한번 건네지 아니하거나 또 왜 너 같은 사람이 우리 교회에 왔냐 하는 그런 눈초리로 바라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저런 사람이 교회에 나오면 나는 이 교회에 안 나오겠다, 뭐 그렇게 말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교회에서 일어나게 됩니까? 교회의 주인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133편은 바로 성도의 하나됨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모든 성도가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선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다 같이 바라봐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가 될 수 있으며 오늘도 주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 영혼을 가득 채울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 영혼이 가득 찰 때 참 그 누가 우리에게 무시하고 상처를 주고 업신여긴다 할지라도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든든히 세워질 때 오히려 그런 사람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사랑으로 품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멘.
첫째로 성도의 교제의 중요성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서 천국의 기쁨과 평안을 맛보며 살 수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바로 우리 모든 형제 자매가 주 안에서 연합하여 동거할 때입니다. 서로 사랑하면 좁은 침대도 넉넉하지만은 서로 싸우면은 대골 같은 집도 평안하게 있을 때가 별로 없습니다. 잠언 17장 1절 말씀이 바로 그것을 증거하고 있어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근데 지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집안에 육선이 가득하면 좋은 것 아닙니까? 물론입니다. 여러분, 집안에 육선이 가득하고 형제가 서로 화목하면 그것은 그야말로 금상첨화입니다. 근데 여러분, 참 이상해요. 집안에 육선이 가득하고 화목한 집안은 별로 보지를 못했어요. 오히려 참 육선이 가득한 집안은 감사보다는 불평이 많고 화목보다는 다툰 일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 독일 뮤지컬 중에 돈불이라는 제목의 뮤지컬이 있습니다. 돈불, 머니 파이어라는 뜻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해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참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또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산이 많아서 아주 풍족하게 살았어요. 그래서 참 그 부부 사이에 아들, 딸, 남매를 낳게 되었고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는데 근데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그 엄마가 그만 병이 들어 세상을 떠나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그 아바 앉아서 이 아이들을 키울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여자와 재혼을 했는데 이 재혼한 여자가 너무나도 참 마음씨가 고운 여자였어요. 그래서 남편을 잘 받들고 그리고 두 남매를 친자식처럼 정성껏 키웠어요. 그래서 다시 행복이 찾아왔고 아이들은 그 사랑 가운데 장성하게 되었고 이제 나이가 들어서 각각 시집장가를 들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이제 남편을 보내는 장례식장에 그 아들, 딸이 찾아왔는데 그 아들, 딸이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아들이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 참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참 우리 아버지를 이렇게 잘 모시고 우리들을 잘 키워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그런데 그래도 어머니는 우리의 친어머니가 아니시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가 유산을 수십억 남겨놓으셨는데 어머니에게 제가 몇 억을 드릴 테니까 그 나머지는 우리가 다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그 말을 듣고 화가 난 거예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 너 아버지가 남겨주신 재산은 법적으로 다 내 거야. 그러니까 이 아들이 하는 말이, 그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내가 아버지의 장남입니다. 다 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머니와 아들이 그냥 싸우기 시작을 했어요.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면서 장례식장이 떠나갈 정도로 난리법석을 떠는 거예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이 딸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거예요. 너무나도 괴로웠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나머지 생각해 보니까 그 아버지의 남겨주신 유가증권, 주식, 땅 문서, 집 문서, 돈이 있는 곳을 다 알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꺼내서 그 옆에 있는 화로 속에다 집어넣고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 아까운 게 다 불이 타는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이 딸이 그 엄마와 오빠를 불렀어요. 어머니, 오빠, 이리 와 보세요. 돈이 다 불타고 있어요. 당신들이 싸우고 있는 이 돈이 불타고 있어요. 와서 돈불 쬐세요. 그 어머니와 아들이 실컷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데 그 돈이 다 불타는 거예요. 이젠 싸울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와 아들이 그 화로 앞에 다가와서 불을 쬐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야, 돈불 참 따뜻하구나.
그러면서 결국은 그 세 사람이 손을 맞잡는 것으로 그 뮤지컬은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 때문에 싸우는 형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여.
최근에 한국에도 삼성가의 형제들이 그 재산 싸움을 벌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참 형제가 주 안에서 사랑으로 연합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이 예배라고 하면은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바로 교제입니다. 여러분, 교제 자체가 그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을 증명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교제이냐가 중요하겠죠. 여러분, 교제 없이는 사실 형제 자매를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만남이 없이는 그 사랑을 하기도 불가능한 거예요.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참 그들의 미성숙한 신앙의 자세를 질타하면서 어린아이 또는 육에 속한 사람이라고 부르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 3절에 보면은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예수님을 믿지만 아직도 신앙의 인격이 미성숙한 사람이 있습니다. 성숙과 미성숙을 나누는 기준은 다른 사람과 어떤 인간관계를 맺고 사느냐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불편하게 여기는 사람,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내가 꺼리는 사람, 나에게 상처 주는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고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냐를 보면은 그 신앙의 성숙도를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인들 가운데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아낌없이 모든 것을 다 주고 친절하게 사랑을 베푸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은 경계하고 멀리합니다.
주여.
근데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있는 인간의 죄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러한 죄성을 가지고는 아무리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결코 개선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나누었던 교제의 방법은 바로 소그룹으로 모이는 모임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대교회도 이 구역 모임이라는 것이 있어서 소그룹으로 모여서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나누고 식사도 하며 교제를 나눕니다. 근데 여러분, 구역 모임을 통해서도 사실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 좋겠거니 하고 생각을 했는데 만남이 지속되다 보면 왠지 자기 마음에 거리끼는 사람을 발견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 우리에게 상처 주는 사람을 만나기 전까지는 참된 사랑과 용서를 배울 수가 없습니다.
좋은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 자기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시간과 정성과 물질을 아낌없이 주면서 아, 나는 정말 사랑이 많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착각입니다.
아멘.
진정으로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를 힘들게 만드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대하냐를 통해서 진정한 그 사람의 신앙의 인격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기회를 통해서 진정으로 그 예수님의 사랑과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는 갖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힘든 사람을 만나거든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하나님께서 나의 신앙의 인격을 성숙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사람을 나에게 붙여주셨구나.
아멘.
여러분, 그릇의 크기에 따라서 얼마나 담을 수 있느냐가 결정되듯이 우리의 신앙의 성숙도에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 맞게 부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형제자매를 사랑하는 성경 말씀을 믿으십니까?
아멘.
여러분, 하나님 사랑과 형제 사랑이 하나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렇다면 우리는 성도의 교제에 대해서도 믿어야 합니다.
아멘.
사실 우리는 매주일 예배 시간마다 이 성도의 교제에 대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아십니까?
아멘.
어딥니까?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사도신경은 성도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우리 신앙의 첫 번째 고백의 대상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우리 신앙의 두 번째 고백의 대상은 예수님이십니다. 성령을 믿사오며, 우리 신앙의 세 번째 고백의 대상은 성령님입니다. 거룩한 공회와, 그 현대어 사도신경에 보면은 그것을 거룩한 공교회라고 했습니다. 우리 신앙의 네 번째 고백의 대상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무엇입니까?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현대어 사도신경에 보면은 성도의 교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 고백의 다섯 번째 대상은 바로 성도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왜 사도신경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냐면은 그만큼 성도의 교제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는 우리가 드리는 사도신경 가운데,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고백 가운데 성도에 관한 교제가 담겨져 있다는 것을 오늘 처음 깨달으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는 성도의 교제에 대해서 소홀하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교제를 꺼리게 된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그 마음이 닫혀질 수도 있습니다.
주여.
예컨대 서로 친하게 되었는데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그것을 보지 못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 시기하고 질투가 지나치면 결국은 거짓말로 그 사이를 이간질합니다. 결국 그런 관계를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완전히 질려버려서 마음을 돌이킨, 마음문을 닫아버린 그런 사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함께 만나서 은혜 교제를 나눠야 되는데 만나서 하는 말이 그저 남을 헐뜯기나 하고 비판이나 하고 정죄나 하니 내가 무슨 만남을 가질 필요가 있겠는가 라고 하면서 그 마음이 돌아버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만나더라도 별로 도움이 되지 않고 별로 내 마음을 나눌 만한 사람을 발견하지 못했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족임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하늘 아버지.